지금 공항으로 가는 버스 아니고요. 8시 10분에 출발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동생들을 만나서 마지막으로 한식을 먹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1터미널에서 상하이 푸동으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방항공을 탔고요. 다행히 저희 4명 자리를 붙여주셔서 같이 갈 수 있었어요. 기내식에는 먼저 빵이 나왔고요. 그리고 약간 초콜릿 같은 것도 나왔어요. 밥이랑 치킨이랑 과일이랑 물이랑 햄은 나왔는데 그닥 맛은 없었습니다. 비행기가 1시간 정도 지연을 해서 좀 늦게 도착을 했어요. 아직까지는 중국에 온 게 크게 실감은 나지 않습니다. 디디 불러서 호텔 가는 길입니다. 제 영상에 등장하고 싶은 아이들입니다. 호텔은 깨끗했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호텔에 짐만 두고 빨리 택시를 타고 디즈니랜드로 가야 합니다. 저때가 이미 6시가 넘었습니다. 디즈니랜드는 엄청 컸고 에버랜드나 롯데월드보다도 훨씬 컸습니다. 트론을 타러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안에서도 쭉쭉 걷다 보면 이렇게 트론이 나오고요. 양쪽으로 운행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트론을 타고 나오니 불꽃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주토피아를 타러 갔는데 애니메이션에서 보던 거 그대로 있어서 엄청 신기했습니다. 놀이기구를 탈 때는 가젤이 무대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주토피아 존을 지나고 저희는 캐리비안 해적을 타러 갔습니다. 사람이 되게 없어서 줄을 아예 안 서고 타서 너무 좋았습니다. 완전 텅텅 비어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배를 타고 가면 잭 스패로우가 말을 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저희가 바닷속을 가는 컨셉인데 이렇게 상어도 있고 문어도 있고 보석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희 같이 갔던 사람들이 가장 최고라고 뽑았던 건 이건데 OST가 나오면서 잭 스패로우랑 악당들이 싸우는 모습이에요. 이게 OST나 이런 화면들 너무 진짜같이 잘 구현을 해놔서 너무너무 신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디즈니랜드에서 다 놀고 나와서 디디를 탔는데 이렇게 한국 노래를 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틀다 말겠지 했는데 점점 신나고 좀 빠른 비트의 노래를 틀어주셔서 저희가 이건 질 수 없다 하고 이렇게 춤을 춰드렸고요. 마지막까지 아주 쌈뽕한 노래를 틀어주셔서 마라탕집에 갔습니다. 이건 다음 날에 네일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점심에 라이라이 샤오룽 딤섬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제가 딤섬이랑 완탕, 돈가스, 새우 딤섬, 그리고 게살국수 이렇게 시켰고요. 게살국수에 소스를 넣어서 비벼서 먹는 거라고 합니다. 밥을 다 먹고 길을 걷는데 예쁜 디저트 카페가 있어서 들어갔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케이크를 주문을 하면 직원분이 직접 담아주는 그런 형식으로 진행되더라고요. 그리고 가는 길에 있어서 사 먹은 탕후루, 약간 우유 크림 맛 나는 게 끼워져 있었고요. 애들이 헤이티도 먹자고 해서 헤이티도 갔습니다. 그러고 너무 가보고 싶었던 상하이 스타벅스 리저브점에 가서 컵들도 이렇게 구경을 했어요. 시티컵은 없다고 했는데 약간 이런 종류별로 컵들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선물해줄 컵들을 골랐습니다. 우캉맨션이라는 프랑스풍 거리에 가서 사진도 왕창 찍었습니다. 인생샷도 남겼고요. 지하철을 타고 난징 동로 쪽으로 갔습니다. 거기서 미니소를 구경했는데요. 짱구부터 티모, 산리오 캐릭터들도 엄청나게 많이 보였습니다. 가격대도 저렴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다음은 그 옆에 있는 토끼사탕집에 가서 쿠키도 사고 구경도 했습니다. 사탕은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샀습니다. 그리고 난징 동로 쪽을 걷다가 보니 팝마트가 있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는 것은 포기하고 바로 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웨이팅을 걸어놓은 지 5시간 만에 먹은 양꼬치입니다. 제일백화점 6층에 있었고 난징 동로에서 걸어서 15분 정도 걸렸습니다. 저는 양고기 냄새 때문에 잘 못 먹었는데 여기서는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특히 계란볶음밥이랑 냉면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먹고 후식으로는 아이스크림이랑 팝콘도 주셔서 야무지게 먹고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다음날 점심은 그랜드마더 레스토랑에서 중국 가정식을 먹었습니다. 동파육, 마파두부, 칠리새우, 오이탕탕이, 계란볶음밥, 토마토 계란볶음 등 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방문을 했습니다. 내부 사진은 찍을 수 없어서 카메라에는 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타고 헤이티 쪽으로 넘어가서 흑당 버블티를 마셨고요. 그 다음에 홀리랜드를 구경하러 갔습니다. 벽돌 케이크나 치즈케이크, 오레오 쿠키 등 디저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원래 오늘 사려고 했는데 유통기한이 너무 짧아서 구입은 동방명주 홀리랜드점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홀리랜드에는 키티 케이크가 정말 귀여웠고 다른 디저트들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티엔지팡 거리를 구경하러 갔습니다. 먼저 칭지 핸드크림 매장을 방문했습니다. 핸드크림인데 생일 핸드크림으로 유명해서 저도 선물할 핸드크림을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선물도 포장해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100위안 이상 구매해서 받은 코인으로 뽑은 핸드크림들입니다. 그리고 조금 걸어가면 있는 블램버니 매장도 갔습니다. 차로 유명한 곳이라고 일행들이 알려줬습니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동화 분위기 느낌인데 이렇게 차랑 찻잔, 주전자도 같이 팔고 있었는데 저는 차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서 사지는 않았습니다. 또 길을 걷다 보니 마그넷도 팔고 있었는데 이번에 마그넷을 못 산 게 너무 아쉬웠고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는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제일백화점 5층에 있는 하이디라오에서 먹을 겁니다. 예약을 하고 와서 기다리지 않았고요. 주문을 하고 소스바에서 소스도 만들어 왔습니다. 한국이랑 비교했을 때는 거의 비슷했고 소스바나 약간 없는 재료들이 몇 개 있었는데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너무 맛있었고 한국보다 저렴했습니다. 다음은 소화시킬 겸 와이탄 쪽으로 가서 동방명주도 구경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사진 찍는 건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따론파마트로 가서 쇼핑을 했습니다. 마감 30분 전에 도착한 거라 사야 할 쇼핑 리스트를 보고 후다닥 쇼핑도 했습니다. 다행히 필요한 건 다 사서 택시 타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이게 제가 산 물품 리스트입니다. 이것도 따론파마트에서 산 건데 귀여운 쿠로미 그릇과 접시입니다. 이건 아까 홀리랜드에서 저희가 먹으려고 산 디저트들입니다. 여기서 맨 오른쪽에 있는 오레오 맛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이건 무슨 맛이 제일 맛있는지 품평회를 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먹었던 기억을 바탕으로 동방명주 홀리랜드점에 왔습니다. 뭔가 티엔지팡 매장보다 더 크고 약간 우주, 공상과학 같은 느낌이 드는 매장이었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제품들이 DP되어 있었고요. 되게 신기한 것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스콘 케이크랑 오레오 케이크, 치즈케이크를 구입했습니다. 그 다음 날은 식당을 찾다가 잘못 들어간 중국 가정식 집입니다. 여기서는 펩시콜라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홍커 공원에 방문을 했는데 마켓 같은 게 열려 있어서 거기서 애플망고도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는 윤봉길 의사 기념관도 방문했습니다. 다행히 한국어로 된 안내판이 있어서 글을 읽었습니다. 흉상 앞에는 수많은 한국어로 된 편지들과 꽃들이 놓여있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 그냥 길가에서 애플망고를 먹었습니다. 왜냐면 먹을 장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중국 정원으로 유명한 예원을 가려고 입장료까지 냈는데 여긴 예원이 아닌 무슨 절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같이 향을 켜고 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도 소원을 빌고 절도 했습니다. 약간 무섭게 생긴 분들의 초상화를 보고 GPT에게 뭐라는 신이냐고 물어봤는데 각각 공부나 재물 등을 맡는 신이라고 해서 재물신 앞에서 절도 많이 했습니다. 이건 십이간지라고 하는데 그림도 예뻤습니다. 이제 진짜 예원 입구를 찾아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입장권은 성인 8,000원이었습니다. 저녁은 인민광장에 있는 홍쿠이지아에서 마라롱샤를 먹었습니다. 완전 맛있었습니다. 다음은 다시 난징동로 쪽으로 길을 가다가 편의점이 있어서 들러서 간식도 샀습니다. 제가 산 건 카스테라랑 메론빵, 초코 소보로 빵이었는데 역시 빵은 일본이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의점을 나오니 바로 옆에 진짜 카스테라를 팔고 있어서 이것도 사서 나중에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먹었습니다. 그리고 물리티라는 곳을 발견했습니다. 직원에게 베스트 메뉴를 추천해달라고 해서 자스민티를 먹었습니다. 자스민티로 유명한 곳이라고 했는데 크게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에 가서 서둘러 시티컵과 시티 텀블러도 사주고 8시간 웨이팅 후에 마지막 야식은 헌지우이치엔으로 결정했습니다. 다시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특히 저 오이 탕탕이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저 빨간 소스와 노란 소스에 양꼬치를 찍어 먹으면 완전 고소하고 야들합니다. 다 먹고 우유 아이스크림도 먹으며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이건 오늘 미니소에서 산 기념품들입니다. 쿠로미 가방과 핸드크림, 티슈, 물티슈, 그리고 키티 가방과 스티치 인형입니다. 다 너무 귀엽습니다.
이건 스타벅스에서 산 중국 시티컵입니다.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선물용입니다. 이건 리저브에서 구입한 상하이 컵과 상하이 텀블러입니다. 모두 선물용입니다. 이건 차이나 폴로에서 산 옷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5일 만에 중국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다시 상하이 푸동공항에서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기내식은 너무 배고파서 그냥 먹었고요. 밤새고 비행기를 타니까 정신 차리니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짐도 찾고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하이 브이로그 ASMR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